노란 수확으로 갑니다. 입구 깃발을 찍습니다. 벽을 타고 올라가 적을 잡고 구스타브 무기 골테람을 얻습니다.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갈고리를 건너가 루미나의 색상을 얻습니다. 수확자의 빈 공간 깃발을 찍습니다. 적을 잡고 르네의 무기인 포티에림을 얻습니다. 죽음의 폭탄 픽토스를 얻습니다. 삼십팔 원정대 일지를 얻습니다. 갈고리를 타고 이동해 상인과 전투를 하고 팀워크 픽토스와 르네의 헤어를 구매합니다. 사사 원정대 일지를 얻습니다. 동굴로 들어가 마임을 잡고 마일의 헤어를 얻습니다. 갈고리를 타고 오른쪽 언덕을 넘어가서 어린 소년과 대화를 합니다. 언덕을 다시 내려와 녹색 불빛이 보이는 끊어진 다리 쪽으로 진행해 갈고리로 이동합니다. 벽을 타고 위로 이동하여 노란 첨탑 잔해 깃발을 찍습니다. 오구 원정대 일지를 얻습니다. 점토와 보스전을 하고 활력 공격 일 픽토스와 마엘의 무기인 플레룸을 얻습니다. 오른쪽 낮은 계단을 올라가 아래로 떨어집니다. 크로마틱 고아를 잡고 루네의 무기 클랄림을 얻습니다. 계단에서 아래로 떨어지기 전으로 돌아와 직진하여 대륙으로 이동합니다. 사라진 숲으로 가서 알린의 온실 레코드판을 얻습니다. 쇼컷으로 이동해 파란 돌을 깨고 육이 원정대 일지를 얻습니다. 파란 돌을 깨고 해안가로 가서 활력의 시작 픽토스를 얻습니다. 상인에게서 구스타브 헤어를 구입합니다. 공준수역 오른쪽에 황혼 채석장 왼쪽에 루미나의 색상을 얻습니다. 황혼 채석장으로 들어가 십이월 삼십삼일 르미에르에서 레코드판을 얻습니다. 대륙으로 나와 오른쪽을 타고 진행하면서 파란 돌을 파괴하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부르종을 잡고 구스타브 무기인 골테람과 증강 카운터 일 픽토스, 부르종 가죽을 얻고 아비세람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치유 쳐내기 픽토스를 얻습니다. 두 번째 사라진 제스트라를 찾습니다. 야영지로 가서 사스트로와 대화하고 루네의 헤어를 얻습니다. 동료들과 대화를 합니다. 돌파도 절벽으로 들어갑니다. 입구 깃발을 찍습니다. 루미나의 색상을 얻고 밧줄을 타고 올라가 칠팔 원정대 일지를 얻습니다. 페인트 우리를 해금하고 구스타브 무기인 델라람을 얻습니다. 밧줄을 타고 내려와 왼쪽에 파괴 카운터를 얻습니다. 갈고리를 타고 건너가 루미나의 색상을 얻습니다. 적을 잡고 시엘의 무기 샤티온과 활력의 고통 피토스를 얻습니다. 오육 원정대 일지를 얻습니다. 루미나의 색상을 얻습니다. 오른쪽 언덕을 올라가 선제 타격 픽토스를 얻습니다. 갈고리를 타고 건너가 어린 소년과 대화를 합니다. 왼쪽에서 치유 틴트 조각을 얻고 페인트리스 제단 깃발을 찍습니다. 페인트리스 제단 앞에서 에너지 틴트 조각을 얻습니다. 왼쪽에서 오공 원정대 일지를 얻고 에스오에스 픽토스와 루미나의 색상을 얻습니다. 갈고리로 이동하고 밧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옛 농장 깃발을 찍습니다. 우측으로 가서 연마된 크로마 촉매를 얻습니다. 왼쪽 동굴로 들어가서 쇼컷을 열고 제리제리와 전투를 하고 시엘의 무기인 레인지손을 사고 시엘의 헤어를 삽니다. 다시 옛 농장 깃발 쪽으로 이동하여 페탕크를 잡고 아이템을 얻습니다. 연마된 크로마 촉매를 얻고 왼쪽에 페인트 우리를 해금하고 마엘의 무기 듀놈을 얻습니다. 가운데 길로 직진하여 루미나의 색상을 얻고 벽을 타고 건너가 헥스가와 대화를 합니다. 물결의 동굴 깃발을 찍습니다. 밧줄을 타고 내려가 수정을 깨고 퀘스트 아이템 첫 번째 바위 결정을 얻습니다. 직진하다 두 번째 바위 결정을 얻습니다. 오른쪽 루미나의 색상을 얻고 오른쪽에 바위 덩이와 전투를 하고 세 번째 바위 결정을 얻습니다. 밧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왼쪽에 덫을 얹고 황금 기사를 잡고 위험한 쳐내기 피토스를 얻습니다. 문 안으로 들어가 옷장을 살펴보고 마엘의 의상을 얻습니다. 정문으로 나갑니다. 루미나의 색상을 얻습니다. 헥스가에게 돌아가서 바위 결정을 건네줍니다. 자동 껍질 픽토스를 얻습니다. 첫 번째 바위 결정을 얻은 곳으로 돌아가 바닥에 조명이 있는 길로 들어가 갈림길에서 오른쪽에 기둥을 건너 파괴 사격 픽토스를 얻습니다. 갈림길로 돌아와 왼쪽 길로 진행하여 갈고리로 건너 루미나의 색상을 얻습니다. 밧줄을 타고 올라가 현무암 파도 깃발을 찍습니다. 뒤로 돌아 갈고리로 건너가 물에 잠긴 건물 깃발을 찍습니다. 건물을 빠져나와 왼쪽에 벽을 타고 내려가 부활 틴트 조각을 얻습니다. 다시 올라와 우측에서 덫을 얻고 왼쪽에서 갈고리를 타고 건너가 쇠약의 징표 픽토스를 얻습니다. 덫을 얻은 곳으로 가서 쇼컷을 열어두고 다시 건물로 들어가 계단을 타고 내려가 정면의 갈고리를 이용하여 건너갑니다. 오른쪽에서 루미나의 색상을 얻고 치유 틴트 에너지 픽토스를 얻습니다. 밧줄을 타고 올라가서 정면으로 가서 벽을 타고 올라가 루네의 무기 코랄림을 얻습니다. 계단으로 내려와 갈고리를 건너가면 다시 현무암 파도 깃발이 있습니다. 동굴로 들어가 램프 지배자를 잡습니다. 이벤트 씬을 보고 이 막이 시작됩니다. 이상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 일 막 이 부 진행순서 요약이었습니다. 저는 이 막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